어? 주소지에 비공일로 돼 있어가지고 반지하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완전히 일 층인데요?
어.
그쵸? 물론 여기 현관 출입구로 들어가서 반계단 내려가야 되는 건 맞아요. 외관에서 봤을 때는 뭐 이 정도면 일 층이잖아요. 반지하 아니죠?
네.
아마 이쪽이 오르막길이어서 그럴 것 같아요. 맞네요. 여기가 경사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뒷면은 또 이제 막히겠다. 여기가 일 층이잖아요.
네.
어, 그러네. 얘는 막혀 있는 지하고 앞면만 일 층처럼 보이는 지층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반지하잖아요.
네.
우리 반지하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사람들이 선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목적에 따라서 다르겠죠?
네.
항상 강조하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해요. 우리가 단기 매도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반지하는 가능한 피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특히 경매가 처음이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반지하도 팔리긴 팔리는데 단기로는 안 팔려요. 시간이 좀 걸려요. 근데 내가 경매로 한 번도 돈을 벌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이 반지하를 낙찰받고 부동산에 내놨는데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세 달이 지나도 연락이 안 오면 어때요? 조급해지죠.
네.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겠죠. 그래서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반지하는 가능한 피하셔라. 단기 매도가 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런데 제가 오늘 왜 이 반지하 물건을 보러 왔을까요? 우리 반지하 물건 언제 해도 괜찮을까요? 장기로 가져갈 수 있어서 그런데 재개발 구역 내에 있는 물건이어서 그렇습니다. 재개발 구역 내에 있는 물건이라고 하면 오히려 반지하가 장점이 있어요. 왜죠?
대지평수가 더 있습니다.
대지평수가 넓죠. 우리가 뭐 반지하라고 해서 대지 지분을 적게 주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동일한 연면적 대비해서 같은 비율을 받거든요. 반지하는 저렴하게 살 수 있고, 그리고 대지 지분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나중에 감평받을 때 또 유리한 장점이 있죠. 그래서 재개발 구역에 있는 반지하는 가성비가 있다. 그리고 아 이거 오늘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하필 오늘 경매 물건지 앞에 도로 포장 공사를 좀 하고 있어요. 저쪽부터 좀 밀고 들어오고 있어서 우리 빨리 물건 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비까지 좀 내리네요. 물건은 지금 주차장 보니까 여기 네 대 가능하고, 그리고 옆에도 주차장이 있어요. 총 여섯 대가 가능합니다. 우리 물건은 아홉 세대가 살고 있어요. 주차 공간은 조금 부족할 수 있겠다 싶긴 한데 앞에 뭐 이중 주차까지 한다면 여덟 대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근데 우리 물건이 이천삼 년도에 지어진 이십일 년 된 좀 오래된 구축이잖아요. 그래서 인테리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데 층 보니까 여기는 샤시까지 바꿔서 인테리어 한번 한 것 같고요. 오늘 물건이 있는 이 지층은 어때요? 인테리어가 뭐고? 아, 안 한 것 같아요.
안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들어가서 구조든 어느 정도 했는지 좀 봐야 되는데, 아, 우리 경매 정보지도 아직 안 봤네요. 경매 정보지 잠깐 좀 볼게요. 오늘 물건이요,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공매로 진행하는 물건이에요. 공매. 그리고 다세대 주택도 공매로 물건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아파트 공매는 뭔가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다세대 주택 공매로 나오면 뭔가 자료가 거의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많이 안 하려고 해요. 그럼 어때요? 경쟁이 좀 덜 하겠죠.
네.
덜 한 만큼 수익은 좀 더 클 수 있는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토지 면적은 구 점 구오 평, 거의 열 평이죠. 건물 면적은 이십 점 육팔 평이에요. 꽤 넓어요. 감정가는 삼억 사천육백만 원이고요. 시월 십사일부터 일 차로 입찰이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압류 공매이기 때문에 해당 회차에서 입찰이 안 되면 어떻게 되죠? 일주일 단위로 유찰이 되죠.
잘.
그래서 해당 회차에 맞게 입찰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권리 분석도 좀 해야 되는데, 자, 임차인이 있어요. 지금 임차인이 보증금 일억에 월세 오만 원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확정 일자도 제때 받았고요. 배분 요구도요, 종길 이전에 신청을 했습니다. 잘했죠? 말소 기준 일자가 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에 설정한 근저당이거든요. 임차인의 전입 일자가 더 빨라요. 그럼 선순위 임차인이죠. 대항력을 갖췄죠. 그럼 임차인보다 먼저 받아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당해세 조세 부분만 우리가 확인을 하면 되겠죠.
당해 세 세. 네.
임차인의 확정 일자보다 법정기일이 빠른 당해세 조세를 제가 좀 확인해 봤는데 없어요.
오.
그러면 입찰 금액이 임차인의 보증금이랑 또 공매도 집행비용 있잖아요. 이 합한 거보다 높다라고 하면 낙찰자에게 인수될 게 전혀 없죠.
네.
괜찮죠? 그리고 여기서 장점이 하나 있네요. 우리 공매하면 뭐가 불안해요? 인도명령 제도가 없잖아요. 그렇죠?
아, 네네.
그래서 아, 이거 명도소송으로 가야 되니까 사람들이 뭔가 불안 심리가 있는데, 선순위 임차인이에요. 보증금을 다 받아가요. 그럼 협상하기가 어때요?
네.
조금 더 용이하겠죠. 쉽겠죠.
네.
물론 예외 사항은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구조를 좀 보는 게 좋고, 또 우리 임차인이 보증금을 다 받아가니까 우리가 벨 한번 눌러봐서 얘기를 좀 나눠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시죠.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 아홉 개 세대가 이 빌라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옛날 빌라이기 때문에 뭐 비밀번호나 이런 거 시건장치는 없고, 어쨌든 여기 보니까 청소는 일주일 단위로 좀 업체에서 와서 깔끔하게 청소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십 년 된 건물이다 보니까 좀 외관상 페인트도 조금 떨어지고 이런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이 보니까 현관이 반계단 올라오잖아요. 여기서 또 반계단 올라가는 데가 일 층이에요. 비 공일 호가 오늘 경매 나온 물건인데 반계단 올라와서 올라온 만큼 내려가거든요. 완전히 지하는 아니다. 뭐 계신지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는 창고인 것 같은데 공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창고인 것 같아요. 계세요? 계세요? 아, 예. 안 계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쉽네. 동네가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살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 살고 계신 임차인분이 직장을 나가든 일을 하시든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나 뵙지는 못했는데, 어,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때요? 부담 없이 와서 벨을 좀 눌러보시는 게 좋겠죠?
네.
좋긴 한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럼 안에 계신 분들도 한두 번이지 이게 세 번, 네 번 집 보여주다 보면 어때요?
좀 스트레스 받죠.
네.
그래서 가능한 신건에서 빨리 조사하시는 게 좋다라고 좀 말씀드려요. 보증금 다 받아가니까 이런저런 얘기 드리면서 구조나 이런 걸 좀 보여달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지하 일 층이라 사실 옥상하고는 전혀 무방한데 그래도 한번 좀 올라가 볼게요. 구조는 전체적으로 단순하고 문도 이십 년 전에 지어진 딱 그 스타일이고요. 사 층부터는 약간 구조가 좀 틀려지나 봐요. 문의 방향이 좀 바뀌었죠. 사 층 구조가 좀 다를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끌던 캐리어랑 비슷하네요. 문이 안 잠기니까 끈으로 장치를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어, 그래도 몇 년 전에 한 것 같긴 한데 방수 페인트는 주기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쁘진 않죠. 어, <laughs> 집이 옆에 바로 붙어 있어요. 점프해서 넘어갈 수도 있겠는데요.
네.
도망갈 때 <laughs> 도주로로 하자.
네.
<laughs> 지하 일 층이랑 옥상이랑은 그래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안 올라와 보셔도 되는데 제가 일부러 좀 올라와 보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 동네 좀 보려고요. 제가 아까 여기 무슨 구역이라고 했어요?
재개발 구역이라고.
네, 재개발 구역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장위 십삼 구역이에요. 장위 재개발은요, 뉴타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한 삼만 세대. 근데 여러 구역이 있는데 이미 아파트가 올라간 곳도 있고요. 오늘 물건이 있는 것처럼 오래된 주택으로 둘러싸인 곳도 있습니다. 근데 이 장위 구역에서 이 십삼 구역이 가장 넓어요.
어,
이게 얼마나 크냐면 지금 현재 신통으로 기획 중인 세대가 한 오천이백 세대. 근데 그 중에 이 십삼 구역 안에서도 성격이 급해서 먼저 가로주택으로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것까지 합하면 거의 육천 세대예요. 굉장히 넓죠. 전체 장위 뉴타운에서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면적이 굉장히 넓으면 신속통합 기획 선정할 때 감점 요인이 돼요. 최근에 주민 설명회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거 십삼 구역 전체 통합으로 하는 것보다 두 개 구역으로 나눠서 하면 좋겠다라는 안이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용역 발주 주고 두 개로 나눠서 하는 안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한 십이월 되면 윤곽이 좀 나올 것 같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사항도 저희가 조금 있다가 추진위도 좀 들려가지고 실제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도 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재개발 구역 할 때 주변에 뭘 보라고 말씀드려요?
아파트 가격을 보라고 하죠.
아파트 가격도 봐야 된다라고 했죠. 왜죠? 아파트 가격 시세에 따라서 내가 가진 물건이 아파트가 됐을 때 어느 정도 가치를 형성할 수 있을지 한번 판단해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변 아파트 시세에 따라서 이 재개발이 추진이 될지 말지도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높다라고 하면요, 재개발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겠죠.
음,
그 정도 가격에 우리가 분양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주변 아파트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분양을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어려워요. 분양이 안 돼요. 주변의 아파트가 팔억인데 십삼억에 어떻게 분양을 해요? 그쵸?
네.
지금 원가가 한 십삼억 정도 나오거든요. 굉장히 많이 올랐죠. 제가 장위 뉴타운이 여러 구역으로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재개발이 추진이 돼서 이미 올라간 아파트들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저 아파트들의 시세를 좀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아파트들이 보이죠.
네.
여기 아이파크, 꿈의 숲 아이파크가 장위 칠 구역. 그리고 저희 래미안 보이세요? 제 래미안 퍼스타인가? 저기가 장위 오 구역. 재개발해서 얘는 이십이 년도에 입주했고요. 또 래미안은 이십 년도에 입주를 했습니다. 둘 다 십일억 중후반 찍고 지금 십이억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나쁘진 않죠.
네.
얘네도 처음 분양했을 때가 평당 천칠백인가 그랬거든요. 그럼 한 육억 정도에 분양을 했을 거예요. 그럼 가격 거의 두 배 오른 거죠.
네.
타이밍이 중요하다니까요. 부동산은요, 보유하고 있으면 올라요, 올라. 그냥 자꾸 팔려고 하지 마시고 보유할 만한 물건을 찾으시는 게 되게 중요하죠.
저기 지금 올라가는데도 재개발인 거예요?
어, 예, 재개발이죠. 이 장위 뉴타운이 굉장히 커요. 제가 아까 한 삼만 세대 정도 될 거라고 말씀드렸죠.
네.
네, 저기도 아마 자이일 거예요. 내년 삼월에 입주할 건데 일 단지, 삼 단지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거의 완공됐죠. 벽에 도색 작업이나 이런 거 하면 칠 개월 안에 끝나겠죠. 굉장히 넓죠. <laughs>
그럼 인프라는 정말 좋아지겠네요.
인프라가 좋아지죠. 지금 헬리오시티의 몇 배예요? 헬리오시티가 일만 세대가 되니까 지금 뭐도 해요? 주민들 대상으로 점심이랑 저녁 뷔페를 해요.
아, 진짜요?
아파트 단지 내에서. 그 입주민들은 점심 저녁 할 필요가 없어요. 와서 뷔페 식당 돈 내고 먹어도 되는 거죠.
와.
세대수가 많으니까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좀 둘러봤고 우리 부동산도 한번 들려보고 추진이도 한번 들려봐서 어떻게 재개발이 진행 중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이게 구역이 아직 확정이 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실거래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없었을 거예요. 구역이 확정된 게 없으니까 사람들이 팔기도 뭐하고 재개발 투자 원하는 사람들이 와서 뭔가 사기도 좀 애매하고 어떤 상황인지도 좀 보러 가시죠. 어, 문이 이쪽이네요. 직원장치가 끈으로 되어 있어서 원래대로 해야겠죠. 자, 우리가 왔다 갔다 하는 흔적을 남기면 안 되겠죠.
네.
확실히 주변에 굉장히 오래된 단독주택도 굉장히 많고, 아까 우리 오다 보니까 벽이 막 무너지려고 하는 주택도 있고, 재개발이 좀 필요하겠죠.
네.
확실히 재개발 구역의 특징이 있어요. 언덕이 심해요. 예, 언덕 굉장히 심하죠. 사실 여기가 입지상으로는 그렇게 안 좋아요. 이쪽으로 가면 지하철을 탈 수가 있긴 하거든요. 육 호선이 지나가요. 상월곡역이 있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돌곶이역이 있고, 근데 걸어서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걸려요. 이 언덕을 다니면서. 그래서 어때요? 굉장히 힘들겠죠.
힘듭니다.
<laughs> 물론 이제 버스가 왔다 갔다 하긴 해요. 버스 타고 다니면 되는데 입지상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대신 여기가 입지가 괜찮아지거든요. 이 인근에 오늘 물건지에서 도보로 한 칠 분 정도 걸어갈 수 있는 위치에 동북선이 들어와요.
오.
동북선이 상계역에서 왕십리까지 있는 선이거든요. 뭐 이제 경전철이긴 하지만 원래 워낙 입지가 안 좋았다가 역세권이 되는 거잖아요, 한순간에.
네.
뭐 어때요? 가치가 좋아지겠죠.
높아집니다.
괜찮은 위치에 지하철이 생긴다. 역세권이다. 아마 조금 나가면 보일 거예요. 이 도로 앞에 생기거든요, 동북선이.
오.
보면 저 가운데 공사 중에 있죠.
네.
걸어오니까 물론 이제 내리막길이어서 그런데 체감상 한 오 분 정도 걸어온 것 같아요. 대신 반대로 가는 길은 오르막길이라 약간 숨이 찰 수는 있겠어요. 그래도 바로 앞에 지하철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앞에 보시면 이게 뭐 같아요? 이게 숲이에요, 숲. 이게 보시면 북서울 꿈의 숲이라고 되어 있죠.
네.
굉장히 넓거든요. 아까 장위 십삼 구역 굉장히 넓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구역보다도 이 공원이 더 클 거예요. 저는 뭐 다른 것도 괜찮긴 한데 특히 이런 숲이나 강은 어떻게 인위적으로 만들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근처에 걸어갈 수 있는 위치에 이런 친환경 인프라가 있다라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우리도 시간 여유가 있으면 한번 둘러보고 싶긴 하지만 우리 부동산 또 들려봐야 되니까, 그쵸?
네.
아, 나무도 오래된 거 굉장히 많다.
주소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장위동 이일구 다시 삼이육인데 똑같은 빌라 삼 층에 누가 삼억 팔천에 수리는 다 해놓고 임차인 있는 상태에서 좀 내놓긴 했더라고요.
더 잘 아시겠지만은 만약에 통합으로 개발이 된다면 실질적으로 여기는 상향 조정을 할 거예요. 만화에서 지금 시대에 삼억 받는다면 좀 잘 받았다고 봐야 되죠.
오늘 물건이 하필 또 반지하잖아요.
네.
그래서 나와 있는 매물이랑 비교할 수 있는 비교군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지금 판다로 조사 그냥 해버린 거예요. 이미 나와 있는 매물들은 다른 부동산에서 제가 좀 확인을 해보긴 했는데 오늘 물건 아까 보셨잖아요. 그 빌라에 삼 층에 현재 매물이 나와 있거든요. 샤시는 손 안 댔어요. 근데 내부 인테리어는 깔끔하게 또 해놨더라고요. 근데 현재 임차인을 <laughs> 맞춰놨어요. 그게 삼억 팔천에 나왔어요. 평수는 오늘 물건보다 한 두 평 정도 작아요. 그래도 지상층이니까 반지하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높겠죠.
네.
공시지가도 조회해보면 삼 층에 있는 물건이 더 높을 거예요. 그래서 반지하라는 단점이 좀 있긴 한데, 그리고 제가 아까 물건 보러 갔을 때 미처 생각을 못 했었는데 또 부동산에 가보니까 이게 아예 평평한 지층이라고 하면 거주가 좀 불편하신 분들이 수요가 좀 있대요. 근데 오히려 반계단 올라갔다가 반계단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애매하대 이게. 오히려 불편할 수도 있대요. 아이고, 저도 미처 그거는 생각을 못했는데 부동산 임장 다니면서 하나씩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임장 다니고 있는 거고, 그 주변에 나와 있는 비슷한 연식 한 이십 년 정도 된 반지하는 없지만 지상층에 있는 물건들 봤을 때 지금 호가는 거의 삼억 오천에서 삼억 팔천 정도의 매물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급매건은 하면 삼억 초반대, 삼억 천. 그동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거래가 많진 않았거든요. 이게 뭐 재개발 구역 확정도 아니고 한다 만다 하다 보니까 물건을 팔기도 뭐하고 <laughs> 사기도 뭐하고 어, 이렇게 숨차죠? <laughs> 이게 생각보다 오르막길이라 제가 걸어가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숨이 찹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상황이 장인 십삼 구역은 매수자도 매도자도 좀 애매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올해 십이월 가면 거의 확실하게 윤곽이 좀 잡힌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매도자들도 물건을 들여놓고 있는 것 같아요. 혹은 가격을 올리거나. 근데 만약에 이게 신속통합이 확정이 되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팔 년 사람들은 확실하게 삼억 초반에 지금 물건을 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께 지상층은 아니어서 지금 팔려고 하면 가격은 좀 낮죠. 한 삼억 내외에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십삼 구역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아까 보셨던 이 재개발돼서 올라간 아파트들을 옆에서 지켜봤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가격이 어떻게 올라갔는지 다 봤잖아요. 이게 육억에 아마 분양을 했을 텐데 지금 십이억 올라가는 거 다 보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어, 하고 싶겠죠.
네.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동의율이 생각보다 잘 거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거는 저기 우일마트에서 현재 수시 접수를 하고 있거든요. 내용을 좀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구역이 확정이 애매해서 그렇지 확정이 됐다라고 하면 가격이 또 한 번 더 오르긴 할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십삼 구역이잖아요. 저 앞에 장인 십오 구역, 거기는 지금 조합 설립 인가까지 났거든요. 거기서 비슷한 연식의 빌라를 구하면 거의 오억 후반에서 육억 정도 해요. 재개발이 단계마다 가격 상승이 있는 거죠.
네.
네, 여기는 아직 구역조차 묶이지 않는 초기 단계여서 그나마 우리가 좀 저렴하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럴 때 사야 되는 거네요.
이럴 때 사실은 사는 게 좋겠죠. 근데 여기 이제 변수가 많으니까 리스크는 있죠.
네.
좀 늦기도 하고요. 그런데 생각을 해봐요. 십 년 후에 십삼 구역이 잘 추진이 돼서 아파트가 들어선다. 그럼 이 일대 장인 뉴타운에서 어떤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가 되겠어요?
여기 아파트가.
여기가 가장 신축이겠죠. 동북천도 생기죠. 역세권이죠. 그래서 입지가 가장 좋은 대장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육 호선 지나가는 아파트가 조금 더 입지상으로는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이 기회다 라고 말씀드리고 추진이 한번 들어가서 얘기를 나눠보시죠. 여기가 추진위 사무실인 건가요?
네, 초기 단계는 좀 지난 것 같고요. 공모 접수해가지고 후보지 선정된 이후에 기본계획 수립이 들어가잖아요.
네.
저희는 지금 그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 구역이 토지등이 약 천이백 명 정도 되고 천팔백삼십삼 세대이기 때문에 사업성 괜찮아요. 네, 나와요. 요 구역만 십 년 안 된 건축물이 삼십삼 퍼센트예요. 근데 사실은 장인 십삼 구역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때는 여기거든. 임대를 막 오백사십이 개씩 해가지고 이게 되겠느냐. 풀어줄 수 있는 방안을 네. 해달라고 하고 하고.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진위까지 우리가 들렸다 나왔죠.
네.
어때? 좀 잘 될 것 같아요.
조금 우여곡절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십삼 구역이 워낙 이제 면적이 넓다 보니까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을 것 같고, 어쨌든 아까 부동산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구역은 두 개로 지금 나눠서 진행하는 것 같은데 십삼 다시 이 구역은 사업성도 잘 나올 거고 괜찮을 것 같아요. 다만 십삼 다시 일 구역은 변화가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물건이 어디에 있어요? 십삼 다시 일 구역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용역 발주를 둔 상태고 뭐 십일월 중에 아무튼 안이 나온다라고 하니까 조금 지켜봐야 되긴 하겠네요. 이제 좀 정리를 하면요, 오늘 물건이 어때요? 반지하잖아요. 반지하를 우리가 단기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웬만해서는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네.
근데 오늘은 재개발 구역 내에 있는 물건이었어요. 물론 이 재개발이 확정은 아니에요. 아직 선정된 것도 아니에요. 구역이 <laughs> 확정이 안 된 완전 극초기 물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입안 동의서도 어느 정도 필요하고요. 구역 확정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시간이 걸리는 만큼 조금 더 저렴하게 입찰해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물건이 공매 물건이에요. 아파트 공매는 어때요? 그래도 사람들이 들어오긴 하죠.
네.
다세대 공매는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오고 반지하라서 사람들이 조금 부담스러워하죠. 근데 우리가 단기 투자가 아니라 길게 본다, 그리고 아파트 받을 때까지 가져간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오늘 물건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구역에 있는 물건이라고 하면 반지하든 위반 건축물이든 그다음에 근생주택이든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 입주권이든 분양권이든 받을 거니까 가져가도 되는 거죠. 이렇게 정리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개발 구역의 단독주택은 별로 비추천하시는 건가요?
단독주택은요, 어때요 가격이?
좀 비싸긴 합니다.
일단 비싸요.
네.
<laughs> 하셔도 되긴 하는데 단독주택이 일반 빌라 대비해서는 그러니까 감평이 낮은 거죠. 일 플러스 일 나오면 똑같은데 빌라 토지 지분이 훨씬 더 높은 감평을 해주는 것 같아요. 어쨌든 돈이 있다라고 하면 단독이든 다가구든 다 괜찮죠.
네.
근데 우리가 가성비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 재개발 구역 내 투룸이든 반지하든 이런 거 보자라는 거죠.
네.
확실히 여기 올라오니까 산 위에 올라온 느낌이 확연하게 좀 들죠.
네.
그래서 재개발이 좀 시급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마무리하죠.
네.
가시죠. <laughs>
<laughs>